자, 두 번째는 삼겹살 이렇게 먹으면 혈관 건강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 아, 삼겹살을 먹는 방법에 따라서 건강, 특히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데 저게 맞나요?
오. 음. 삼겹살 어떻게 먹으면 건강할까요? 어떻게 먹으면?
어, 건강하려면 그냥 뒷다리살 먹던가 <laughs> 안심 먹든가 등심 먹어야죠. 돼지 등심, 지방 없는 걸로.
아니 뭐 기왕에 고기 먹으려면 채소 같이 뭐 야채 어?
음.
이런 거 곁들여서 많이 먹으면 좋겠죠.
아, 그렇죠. 네, 네, 그럼 좋겠죠.
얘기 너무 뻔하지.
네.
얘기 너무 뻔하잖아.
네.
이거 어떻게 하겠어.
어떻게 했어요?
이제 온갖 이상한 내용을 다 집어넣는 거야 저기다가.
아, 삼겹살을 이렇게 요렇게 먹으면 되게 좋다라는 방법.
어. 그렇지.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방법이 뭐예요? 사, 사, 음.
그 이제 그 주장이 너무 엉터리야. 아무리 봐도 이건 삼겹살 홍보 방송 같은데 중간에 애매한 지점들이 있다는 거지 방송에.
아니, 삼겹살을 홍보 안 해도 잘 팔리고 있대.
아니야.
수익까지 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이 자조금 같은 게 많이 있거든. 그래서 한우 자조금 이런 식으로 이게 있단 말이야.
음, 한돈자조금. 응, 응.
그래서 돈을 써야 돼. 써야 되는데 저런 데다 이렇게 좀 써주면 홍보 효과도 있고.
음, 음.
이게 또 천기를 누설하는 팀이잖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천기를 누설을 많이 해.
음.
고기를 한쪽에는 굽고 한쪽에는 삶아요.
응. 응.
삶아가지고 지방 함량을 비교를 해.
응.
네. 그러니까 비슷하다는 거지.
그렇죠. 뭐, 근데 내가 봤을 때 굽는 게 아무래도 기름이 쭉쭉 빠지니까 기, 굽는 게 기름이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근데 이제 저거는 실험을 해봐야지 돼요. 근데 굽는 거를 사실 이거는 얼마만큼 굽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앞뒤로 <laughs> 조절이 되는 거거든요.
응. 조절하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기 지금 오십일 점 오사 나왔다는 저거를 이게 같은 조건인지 도대체 예를 들어 가지고 똑같이 한쪽에는 무슨 뭐, 어, 십 분을 삶고 한쪽에는 십 분을 구웠다는 거지. 이게 알 수가 없거든.
저, 저거는 실험에 기본적으로 잘못된 게 저렇게 삼겹살을 그람수로만 하면 안 돼요.
저거는 얼마든지 맞출 수가 있거든. 어.
삼겹살도 부위에 따라 지방 함량이 완전히 천차만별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저 방송에서 아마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이게 아닌가 싶어요.
음. 뭐야?
구워 먹으나 삶아 먹으나 지방 함량은 마찬가지니까 걱정하지 말고 구워서 많이 많이 드세요.
응. 응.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싶어, 내가 보기에.
아, 어그로를 끈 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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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먹으면 혈관 지방에 좋, 혈관의 건강에 좋다고 해놓고 결과적으로 쭉 보여주면 소용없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삶은 삼겹살에 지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긴 있거든.
네.
네. 근데 삶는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지방이 다 녹아나오질 않아요.
응. 아니, 안 녹죠. 그대로 다 모양이 그대로 잡혀 있죠.
네, 네. 네, 네, 네. 지방을 적게 먹기 위한 방법을 소개를 해줘, 처음에는.
응.
그러다 뒤쪽으로 가면 무슨 얘기 나오냐면, 음. 그런데 사실 삼겹살의 지방은 몸에 좋다는 거야.
아, 갑자기 지방을 제거하는 법을 알려주다가 갑자기 삼겹살 지방이 몸에 좋은 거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방송의 의도가 삼겹살을 많이 먹게 싶어 하는 게 아닌가. 약간 이런, 왜냐하면 방송의 중간에 그런 얘기도 하거든. 삼겹살의 지방을 먹으면 채소의 항산화 성분 흡수를 증가시켜준다.
저거는 예전부터 채소를 기름에 볶아 먹어야 더 흡수율이 좋다는 얘기는 저도 들었던 적이 있어요. 그, 그거 얘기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laughs> 어, 그러니까 저게 방송 자체가
그러니까 영양 성분 같은 게 물보다 기름에 더 잘 섞이잖아요. 유화돼서 섞여서 그래서 볶아 먹으면 좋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네, 네, 네.
물론 그 양이 미미하긴 하겠지만 삶는 거보다.
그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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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결국 삼겹살 기름 어떻게 빼냐, 굽냐, 삶냐 막 비교하더니 괜찮다. 가- 채소랑 같이 먹으면 좋다. 이거 아니야.
저걸 보면서 이제 개인적인 느낌은, 야, 저렇게 뻔한 내용인데 저렇게 내용이 모순적이게 섞이게 해놔도 어, 저렇게 편집해서 올려놓으면 사람들이 많이 보는구나.
음, 음,
아, 이거 저 우리 편식방이 저거 배워야 된다.
음.
우리도 조회수 올리려면은 배워야 돼. 저렇게 해야 조회수가 막 십만, 이십만 나오는 거거든. 이거 저기 주사장이 안 봤어.
뭐 저분들이 저거 안 하면 우리 방송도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어, <laughs> 아무튼 <laughs> 파차에다가 또 사과를 추가하라는 얘기가 또 나와요.
감사드립니다. 아, 파하고 사과를 추가해서 먹어라.
예. 사과 하나만 추가하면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도 있다.
음.
이거 어떤 느낌이 드세요?
사과 협찬 받았나?
그러니까 <laughs> 나도 그런 생각이 약간 들어. 아, 이게 한 군데가 아니라.
뜬금없이 왜 갑자기 삼겹살에서 사과로 빠지지?
어. 저게 이제 얘기가 뭐가 나오냐면 사과에 칼륨이 들어있어서, 예.
칼륨이야 뭐 온갖 채소에 다 들어있는 게 칼륨인데.
칼륨 성분이 콜레스테롤 상승을 억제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긴 해요.
No.
아, 아니에요. 저건 저건 팩트가 아니야 심지어.
칼륨하고 콜레스테롤은 그런 관계가 없어요.
어.
인과관계가 없어.
그래서 칼륨은 돌멩이고 콜레스테롤은 기름 같은데.
어. 다만 이제 뭐가 있냐면 이렇게 피 검사를 해봤어.
응.
피 검사 딱 했는데 칼륨이 수치가 높게 나왔어.
응. 네.
이런 분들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은 경우가 좀 많아. 왜 그렇겠어?
어, 채소를 많이 먹으니까 그렇겠죠.
그렇지. 그 사람들이 채소를 많이 먹는 사람들이거든.
채소에는 칼륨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어. 칼륨 수치 높은 사람들이 무슨 얘기냐면, 어, 별거 아니야.
칼륨 뭐 특별한 거 아닙니다. 채소만 좀 먹으면 많아요.
평소에 채소 많이 먹고 고기 많이 안 먹고 이런 사람들이거든.
어. 어.
칼륨이 콜레스테롤에 무슨 영향을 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채소를 많이 먹는 사람들 피에는 칼륨이 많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그럼 채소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고기를 덜, 덜 먹겠죠. 음.
이게 우리한테 전해주는 정보가 뭐야?
고기랑 사과랑 같이 먹어라.
그렇죠.
이게 다들 핵심을 모르고 있어요. 작가가 적어준 대로 읽었다. 이게 핵심이야. 이게 핵심이야. 정신이 똑바로 있으면 저대로 읽을 수가 없는 거야. 여기에 써 있었다는 거지, 앞에. 사과의 풍부한 칼륨 성분이 콜레스테롤 상승을 억제하고.
모든 건 그 방송 작가들의 이 소나기에서 놀아나는 거네.
그렇지.
야, 이거 대학원, 아니, 대학원 가고 의사 면허 따면 뭐해.
이게 아니
작가들이 시키는 대로 다 할 건데.
그럴 수 있어. 왜냐하면 방송에 출연을 하면 긴장이 되거든. 근데 앞에 대본이 있단 말이야. 앞에 대본인데 대본에 써 있어 그렇게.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그걸 읽게 된다고. 사과의 풍부한 칼륨 성분이 이렇게.
생각하기 싫으니까.
어. 네.
그렇죠. 저도 많이 해봐서 이제 와서 고백하지만 저도 아침 방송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원래 따, 짜진 그게 다 있어요.
네.
협찬 들어올 때도 그렇고 협찬이 안 들어오면 안 들어와도 이게 몰고 가고 싶은, 몰아, 몰아가서 재미있게 만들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지 않는다. 생각해보면 저 반성합니다, 여러분. 뭐 공부하고 이렇게 피디들 많이 만들지 않아요. 유행 따라 시청률 따라 협찬 따라 만드니까 너무 믿지 마시고, 제가 이거 저희 어머니한테 늘 하는 말이에요. 다 믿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보셔라.